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전자입니다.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 어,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립니다. 비가 주룩주룩 불금인데 이게 주룩주룩 내려가지고 막걸리 한 잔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갑자기 기분이 조금 꿀꿀해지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 저와 같은 기분을 가지시면 안 되는데 일단은 지금 비가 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 어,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 중에 하나 아주 좀 황당한 뉴스가 있어요. 뭐 잘못하다가는 뭐 반도체 지원금을 못 받을 수도 있다, 삼성전자가 뭐 그런 이야기인데 웬 갑자기 생뚱맞게 왜 지원금을 못 받나 봤더니 음, 중국에 공장을 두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힘들 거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관련된 기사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살포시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과연 받을 수 있을지 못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삼전의 능력 한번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그 미국 상원이 중국과의 기술 패권 경쟁에서 승기를 잡기 위해서 내놓은 천구백 달러 있어요. 천구백 달러. 이백십일조 칠천억 원, 그 상당의 기술 지원 관련 법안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이전 보도를 했어요. 로이터 통신이. 어, 세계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미국에 건설한다는 것이 그 상원 법안의 핵심 목표예요. 이를 위해서 첨단 기술 지원금으로 천이백억 달러입니다. 천이백억 달러. 응? 천이백억 달러. 그 미국 현지에서 반도체 생산을 위한 지원금으로 한 오백사십억 달러를 책정을 했어요. 오백사십억 달러. 그래서 반도체 공장 건설의 경우 미국 현지에서 시설을 이제 세울 경우에 해외 기업이든지 미국 기업이든지 무관해요. 연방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지원도 해줄 수 있으니까 thank you죠. 그래서 로이터에 따르니까 삼성전자하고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현재 가장 발전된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아주 유의한 기업이죠. 우수한 기업입니다. 어? 현재 삼성과 티에스엠씨. 문제는 두 기업 모두가 중국의 공장을 운영 중이라는 겁니다. 중국의, 중국의 운영을, 공장을 운영 중이다. 그래서 해당 법인은, 법안처럼 해당 법안은 중국에 대한 투자 혹은 거래를 규제하거나 재검토하도록 하는 만큼 중국에 이미 진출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경우 제약을 받을 수 있어요. 그 공화당계 정책연구기관이 있어요. 미국 기업연구소. 거기에 데릭 시저라는 사람이 연방정부 지원금을 받으면은 중국에서 사업을 확장할 수 없다. 그리고 이를 좋아하지 않는다면은 연방 돈을 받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섭니다. 또 참 별 이상한 사람들이 하나씩 나타나죠. 음?
돈, 돈 받을 수 없다. 중국에서 이제 사업하면 안 된다는 거겠죠, 결국은. 이 때문에 그 상원은 미국 기업들이 중국으로 중요한 기술을 아웃소싱해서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것을 막기 위해 보안 신고 및 다기관 검사를 의무화하는 것을, 그런 개념 의무화하는 것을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안전장치 마련을 원하는 거죠. 그렇게 중국을 그렇게 싫어하는 겁니다, 지금. 공화당 소속의 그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 이 사람은 플로리다 사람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국가안보 관련 공무원들이 지원금을 받는 기업들을 선별하도록 할 것을 요구했어요. 선별해라, 골라내라는 거죠. 또 중국 정부 혹은 그 중국 국영기관을 포함해서 외국 정부의 지원이나 자금을 받을 경우 이에 대한 사실관계 공개를 의무화하자, 이렇게 제안도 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이제 미 상공회의소에서 국제정책을 맡고 있는 그 존 머피 부대표는 기존의 수출 통제 개혁법으로 중국 투자 이슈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입장이에요. 수출 통제 개혁법. 그래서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에 이씨알에이를 제정하면서 총 열네 개 분야를 신흥기술과 기초기반 기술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분야에서만큼은 중국을 철저하게 관리하겠다, 이렇게 천명한 겁니다. 그리고 해외 기업이 연방지원금을 받는 것을 제한하면은 미국 반도체 업체 인텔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거다. 그래서 인텔은 그 유일한 중국 공장을 지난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매각했어요. 결국 빨리 튄 거죠. 그래서 벌써 내부 정보, 내부 정보라고 해야지 모르겠지만은 인텔은 벌써 이제 앞을 보고 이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매각을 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이런 내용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은 그겁니다. 야, 이거 잘못하면은 중국, 중국에 그 공장 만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또 돈도 못 받는 좀 황당한 또 신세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좀 공화당 애들이 좀 상당히 강해요. 또 보면은 굉장히 강하고 약간 보수적이면서도 거의 뭐 안티 중국들이 많죠. 이러다 보면은 결국 이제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힘이 들 수 있지 않겠나. 문제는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인데, 그럼 이런 상황을 어떻게 또 극복을 해야 할지 상당히 좀 골머리 아플 겁니다. 앞으로 지금 중국에, 중국이 아니라 미국에 이제 십구 조 정도를 투자를 해야 하는데, 이거 십구 조 투자하려다가 결국은 뭐 십구 조 투자커녕 잘못하면은 또 이 지원금도 못 받으니까 굳이 뭐 미국에다 이게 투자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좀 아리송할 겁니다. 응? 미국에 투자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티에스엠씨는 지금 현재 뭐 하고 있어요. 하고 있, 뭐 있고, 그리고 또 뭐 애리조나에다 지금 여섯 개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근데 삼성도 마찬가지죠. 삼성도 지금 오스틴에 해야 할지, 뉴욕에 해야 할지, 어? 애리조나에 해야 할지 지금 굉장히 고민스러워요. 여기에 이제 세제 혜택도 있고, 음, 여러 가지 뭐 시설, 유틸리티 관련된 그런 지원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막 공화당에서 나서가지고 하니까 과연 이게 진짜 <laughs> 삼성전자 과연 미국에다 투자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미 연방정부 지원금이 또 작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돈이 커요. 이게 지금 한 오백사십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응? 이 작은 돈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그 반도체 지원금의 그 수혜가 불투명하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날려놓은 겁니다. 아직은 결정된 건 아니고 이제 그렇게 뭐 제안을 하고 하는 거니까 지금 뭐 이런 얘기가 떠들고 있는데, 일단은 뭐 민주당이 대통령이니까 민주당 대통령 바이든이 어떻게 해서든지 어, 혜택은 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자기들이 원해가지고 뭐 티에스엠씨나 이렇게 외국 기업들 끌어오는데, 아니 지원금 안 주면은 어떤 놈이 가서 공장 만들고 지원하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사는 어느 정도 내가 볼 때는 약간 뇌피셜격으로 나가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원금은 받지 않겠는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과연 삼성전자가 과연 반도체 지원금을 못 받을까요? 아니면 받을까요? 저는 왠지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일단은 좀 더 한번 지켜보고 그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나중에 여러분들께 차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밤이 좀 깊어갑니다. 깊어가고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저하고 라이브 방송 한번 간단하게 할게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잠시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저 혼자 떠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도 옆에서 한번 좋은 이야기 소통할 수 있도록 하고, 저는 거의 막 경청하는 위주로 갈 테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좀 많은 이야기 좀 들려주십시오. 저도 좀 보고 배워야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